우리가 맞이하는 이 대강절의 기다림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2000년 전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신 우리 주님의 이 땅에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기다림입니다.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는 주님을 기다린 사람들에게 찾아오셨고, 그들이 어떤 자세와 어떤 모습으로 기다렸기에 주님을 만났으며 주님을 모셨던 그들이 되었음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그들은 어떻게 주님의 오심을 기다렸는가 하면 그들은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준비된 삶을 살았습니다. 두 번째는 성탄을 맞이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기대하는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들, 늘 세상의 다른 것을 기다리며 그 위로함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늘의 위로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들, 성령에 붙잡힘 받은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성탄을 소망하는 자들, 성탄을 맛본 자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는 자였다는 사실입니다. 기다림은 그리움입니다. 옛날을 그리워하는 그리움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기에 벅찬 가슴을 안고 내 인생의 삶에 내가 하나님의 부름받은 그날 내가 영광스러운 천사들의 나팔소리와 함께 잘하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 일컬음을 얻는 이 놀라운 약속과 복된 음성이 우리 앞날에 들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